모두 열 마리가 출전하고 있습니다. 열 마리 출발선 정렬됐습니다. 제주 토요경마 일 경주 구백 미터 열 마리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서 빠르게 이 번 소나기와 바깥쪽에서는 칠 번 불생불사, 칠 번 불생불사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어가고 있고, 그 뒤쪽에서는 이 번 소나기, 그리고 삼 번 노을소리, 안쪽에서는 일 번 광명태양과 팔 번 아름나가 따라붙고 있고 십 번 파워스타도 그 뒤쪽에서 가세합니다. 선두는 칠 번 불생불사가 잡고 있습니다. 칠 번이 선두를 이끌면서 앞서고 있고 이 번 소나기가 이 위까지, 그리고 바깥쪽 삼 번 노을소리가 삼 위로, 안쪽에서는 일 번 광명태양이 바깥쪽 삼 번과 삼, 사, 이, 삼. 선두 여전히 칠 번 불생불사가 잡고 있습니다. 칠 번, 이 번, 삼 번, 일 번 순으로 순위 펼쳐지면서 이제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가기 시작합니다. 선두는 칠 번 불생불사와 바깥쪽엔 이 번 소나기 싸움으로 이어집니다. 칠 번, 이 번 안쪽 칠 번이 뒤로 밀리면서 이 번 소나기가 선두를 이끌고 있고 그 뒤쪽 삼 번 노을소리가 바깥쪽 치고 나오고 있고 뒤쪽에서는 팔 번 아름나, 일 번 광명태양 따라붙고 있고 외곽쪽으로는 십 번 파워스타와 구 번 일품스타가 따라붙고 있습니다. 선두는 이 번 소나기가 잡고 있습니다. 안쪽 칠 번 불생불사가 다시 살아납니다. 안쪽을 치고 나오는 칠 번 불생불사 역주가 보면서 이 번 소나기와 선두 싸움을 펼치고 있고 팔 번 아름나가 삼 위까지 칠 번 불생불사의 막판 역주가 다시 돋보입니다. 칠 번, 이 번, 팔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 일 경주 구백 미터 육 등급 마필이었습니다. 칠 번 불생불사의 역주가 아주 돋보였습니다. 사 코너까지는 선두를 이끌었던 칠 번이었습니다만 이 번에게 밀리면서 뒤로 처졌고 결승선 백오십 미터, 백 미터 정도 남겨두고 다시 안쪽을 파고들면서 재역전에 성공을 했던 케이스, 어, race였습니다. 그리고 그 뒤쪽에서는 팔 번 아름나의 역주가 돋보이면서